달인의 손길이 스쳐 지나간 자리엔 보기에도 흉하고 건강에도 안 좋은 에어컨 곰팡이와 먼지는 작별 인사를 남기고 사라져버리고야 말죠. 시원한 바람을 선사하는 남자 최관우 달인.
자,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생활의달인 칠백사십오 회 에어컨 청소 달인 주니아빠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말씀드려볼 주제는 에어컨 청소 창업이라는 주제로 몇 가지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어, 이천십삼 년도에 이 일을 시작하자마자 여러 가지 소회나 느낀 점 또는 여러 가지 보고 생각한 점 등을 토대로, 어, 가성비로 창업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어, 그중 에어컨 청소 창업하면 안 되는 유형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어, 계속 생각나는 대로, 어, 혹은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질문에 답도 할 겸 영상으로 제작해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어, 일단 창업을 하기로 마음먹기 전 이런 분들은 창업 도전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당장 수입이 끊기면 안 되는 경우. 어, 제가 볼 땐 이 경우가 가장 빨리 접는 유형이 아닌가 싶은데요. 어, 그 이유는 본인이 에어컨 청소 창업을 하기 전 준비하고 배우고 하는 과정들이 있을 텐데, 어, 수중에 당장 돈이 없다면 마음은 조급해지게 되고 배우는 과정 중에서도 습득이 되지 않았는데 계속 진도를 빼려고 안간힘을 쓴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실제 일을 하러 갔을 때 부주의와 낮은 퀄리티로 창업 후엔 손님이 점점 줄게 될 것입니다. 또한 치밀하게 계획하지 못하고 이 일에 뛰어들게 되어 막연하게 아, 나는 월천 벌고 싶다, 월천 벌고 싶다 만을 기대하고 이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에 그만큼 실망감도 빨리 찾아온다는 점, 조금 해보다가 적성에도 안 맞는 것 같고 뭐 다른 사람들은 이야기 다 찾다는데 나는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다가 때려치는 상황에 가장 빨리 들어서는 부류가 아닌가 싶습니다. 두 번째, 성수기 때 번쩍 생각나서 창업하는 경우. 어, 흔히 하는 말로 타이밍이라고 하죠. 음, 비수기 때 천천히 준비해서 내가 고객님들, 소비자분들을 응대하기 충분해진 상태에서 성수기를 맞아 창업하는 형태와는 정반대의 경우로서 이미 창업을 하려고 인지를 했던, 인지를 안 했던, 이미 전년도 가을부터는 아, 나는 내년 여름부터 에어컨 청소 창업에 도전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은 하고 허무하게 가을 보내고 겨울이 오면 한 삼월이나 돼서 슬슬 알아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기존 업체들, 업력 오래 유지하는 업체들은 보통 이월 중순부터 기존 고객 할인부터 비수기 할인 등 매출을 만들어 간다는 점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남들 필드에서 일하고 한참 매출 만들고 있을 때 그때부터 알아보기 시작해서 장비 등등 구매하고 배울 곳 알아보고 부랴부랴 배업해서 창업을 하면 뭐 조금 일하다 보면 바로 비수기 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저의 매출로 비교하자면 칠, 팔월이 가장 더웠지만 삼월보다도 매출이 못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댓글에 나는 지금도 일이 많아요, 무슨 소리예요, 저는 칠, 팔월 일 많이 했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제 얘기. 저는 다른 분들 매출에는 관심이 없고요. 저의 케이스만을 가지고 설명하는 거다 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솔직히 이천십삼 년도부터 지금까지 업력 유지하고 있으면 다른 분들 매출 굳이 비교 안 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애초부터 관심이 없었으니까요. 자, 세 번째. 이번에 좀 얘기가 긴데요. 번갯불에 콩 볶아 먹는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처음부터 차근차근 각종 시각자료와 실습으로 배우시는 분들도 있지만 처음부터 도급업체에 출근을 하셨고 오더를 받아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해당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예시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어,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손도 빠르면서 머리 회전도 잘 도는 편이고 어, 나름 에어컨 청소 일을 잘 선택했다라고 생각하며 일을 시작하시는 분입니다. 출근한 업체에서는 벽걸이 에어컨 청소 비용을 육만 원 정도 소비자에게 책정을 했고 홍길동 씨는 그중 오십 퍼센트를 받아 일이 끝나면 삼만 원을 지급받는 형태로 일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배우는 재미, 해냈다는 성취감이 있어 돈보다 적성을 찾은 것 같은 기분에 신나게 일을 하고 보람을 느끼며 일을 합니다. 손이 빨라 습득을 빨리 하게 되고부터 생기는 의문점 하나. 내가 창업하면 오십 퍼센트 수수료 안 주고 내가 백 퍼센트 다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유튜브를 열심히 뒤져보니 뭐 육만 원이 그렇게 비싼 가격 같지도 않고 육만 원이면 기존에 삼만 원을 받았으니 인건비는 두 배가 된 셈이고 설령 일을 적게 한다고 해도 반토막까지는 아닐 테니까 도급 사장님께 도급비 올려달라고 하고 아님 뭐 내가 차리지 뭐. 그리고 과감하게 도급업체에 말을 합니다. 사장님, 저 도급비 좀 올려주십시오. 물론 이 주장이 관철되면 좋겠지만 거절이 대부분이라 홍길동 씨 역시 거절을 당합니다. 뭐 어차피 일을 다 배웠다고 생각을 했고 여기저기 광고를 하기 시작합니다. 뭐 이때 중요한 건 이미 성수기라는 점. 네이버 블로그를 쓰면 좋다고 해서 유튜브에 블로그 쓰는 법부터 보고 따라서 블로그도 몇 개 씁니다. 사업자도 냈으니 네이버 플레이스에 등록도 하고요. 나름 전단지도 만들어 열심히 돌려봅니다. 성수기인데 왜 일이 없을까? 나만 놀고 다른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는 것을 눈치채게 됩니다. 아, 맞다. 나는 일을 잘하니까 광고는 업체에 맡겨보자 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업자를 내고 블로그에 글을 쓰면서 홍보하고 네이버 플레이스에 업체 등록을 하면 그때부터 온갖 광고업체에 전화를 받게 됩니다.
어, 처음에는 전화를 돌리고 거절하기 일쑤였다가 다시 핸드폰을 열고 광고업체로부터 온 문자를 서서히 돌려보고 또 네이버나 다른 검색 엔진으로부터 저렴한데 광고 효율 좋은 업체들을 내 생각대로 검색하기 시작합니다. 어, 적당한 업체를 골라서 상담을 하고 지금 살고 있는 동네 키워드로 블로그 광고를 시작합니다. 키워드명은 인천 서구 벽걸이 에어컨 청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의아하실 겁니다. 아니, 인천이면 인천이고 서구면 서구지. 인천 서구 벽걸이 에어컨 청소는 뭐지? 아니, 에어컨 청소라고 광고를 하면 되지. 인천 서구는 왜 붙여? 라고 말이죠. 홍길동 씨도 모르진 않았을 겁니다. 단지 길동 씨가 이렇게 광고를 시작하게 된 건 광고비 때문이라는 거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어컨 청소. 물론 이 키워드로 광고하면 금상첨화겠죠. 노출이 전국에서 일어날 테니까요. 하지만 간과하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에어컨 청소는 시즌 키워드로 여름 한정 폭발적인 조회가 일어난다는 것. 단기간에 경쟁이 엄청 붙는 키워드로서 가격도 비싸지만 섣불리 진행해주는 광고업체도 잘 없다는 것이죠. 앞에 인천이라는 키워드만 붙더라도 인천 한정으로 확 좁혀서 검색이 되지만 이것 또한 광고비가 만만치 않아 길동씨는 구까지 한정을 해서 집행하면 광고 단가가 더 내려가진 않을까 라는 생각에 내가 살고 있으면서 인구는 전국에서 제일 많은 서구를 낙점합니다. 그렇게 인천 서구 벽걸이 에어컨 청소로 키워드를 잡고 광고 의뢰를 합니다. 왜 에어컨 청소가 아니고 벽걸이 에어컨 청소냐고요? 길동씨는 스탠드 에어컨 청소를 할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몸담았던 도급회사에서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만 알려주고 벽걸이 에어컨 청소만 일을 주었기 때문에 스탠드는 물론 천정형까지 길동씨는 할 줄을 모릅니다. 그래도 인천, 서구, 벽걸이 에어컨 청소까지 검색 결과를 좁혀서 광고 단가를 낮췄다고 생각한 길동씨는 이제 광고 신경 쓰지 말고 열심히 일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광고업체에서 메일이 옵니다. 광고글 검수해달라고. 꼼꼼히 읽어본 길동씨는 수정할 부분, 추가할 부분을 피드백하고 광고 게재가 되길 기다립니다. 역시 아까운 성수기의 시간은 흘러갑니다. 이제 드디어 인천 서구 벽걸이 에어컨 청소라고 네이버에 검색하면 길동씨의 업체가 광고 노출되기 시작합니다. 노출수가 적은 만큼 전화에 불이 나진 않아도 슬슬 문의가 시작합니다. 노출수가 적은 만큼 전화에 불이 나진 않아도 슬슬 문의가 오기 시작합니다. 벽걸이 에어컨 청소 비용을 육만 원으로 책정한 길동씨. 전화온 소비자들이 깎아달라 합니다. 하지만 길동씨는 거절합니다. 몇 번 거절을 하고 나니 본전 생각이 나기 시작합니다. 아, 그냥 이만 원 깎아주고 할 걸 그랬나? 슬슬 조급해지고 조바심이 나기 시작합니다. 아니야, 문의가 오기 시작했으니까 기다려보자. 손님은 많으니까 라고 생각하고 또다시 기다려봅니다.
하지만 며칠 만에 오던 전화가 안 오는 상황. 네이버에 올렸던 블로그 글이 저 밑으로 처박혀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부랴부랴 다시 광고업체로 전화해서 블로그 올려달라고 합니다. 사진을 다시 보내주고 광고비 입금해주고 이번엔 월정액으로 관리해달라고 하면서 대략 오십만 원가량을 보냈습니다. 다시 광고 게재가 되고 문의가 오기 시작합니다. 길동씨는 그동안 일 못하고 준비한 것, 광고비 쓴 것 등을 따져 조금 할인해주고라도 일 잡아서 열심히 해보자 라고 다짐을 하고 단건이면 사만 원에 여러 대면 삼만 원, 이만 원에도 일을 합니다. 떼는 수수료가 없으니 괜찮다고 생각하는 길동씨는 그래도 만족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느 집은 에어컨에서 소리가 나고 어느 집은 에어컨에서 물이 떨어진다고 하고 또 어떤 집은 에어컨 청소를 했음에도 냄새가 다시 나는 등 다시 가서 확인을 하든 일을 해줘야 하든 그런 상황이 생겨버린 것. 안 해줄 수 없는 노릇이라 있는 예약을 이리저리 옮기고 밤늦게라도 가서 에이에스를 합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든 길동씨. 광고비는 광고비대로 밥도 사먹고 기름도 넣고 일은 일대로 열심히 하는데 어, 이게 도급받을 때보다 돈이 안 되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드는 생각, 아, 이 길은 내 길이 아닌가? 그래, 접자 그냥. 그냥 도급업체에 있을 걸 괜히 욕심부리다 돌아갈 곳도 없는 길동씨는 이제 이 업계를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길동씨에게 사만 원, 삼만 원, 이만 원에 에어컨 청소를 했던 고객님들은 없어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 청소 업체를 찾아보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작년에 대당 이만 원에 했어요, 사장님. 이만 원 해주시면 안 돼요? 거짓말 같죠? 요즘 누가 이만 원에 하냐고. 제가 주작하는 것 같죠? 자, 업체들이 가격으로 물을 흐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라도 일을 하고 싶어서 했다가 결국 돈이 안 돼서 떠나면 그 낮은 단가로 했던 소비자들은 어디 안 가니까 또 그런 업체들만 찾게 되는 거고, 어, 기존 업체들 생각은 왜 이렇게 단가 후려치는 데가 많지? 라고 생각이 되는 겁니다. 제가 말이 길었습니다. 에어컨 청소 창업에 관해 제 영상들만 보셔도 될 만큼 열심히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 해볼게요. 블루오션, 레드오션 저는 믿지 않습니다. 다 하기 나름 아닐까요? 시리즈로 계속 생각나는 대로 업로드 할 테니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의 소스로 적극 활용하겠습니다. 그럼 유바!